자, 오늘 이제 칠월 육일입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이제 류현진 선수 부상 이탈 이후로 사실은 이제 국내 팬들의 관심에서 좀 다소 벗어났다, 좀 멀어졌다라고 할 수 있는 토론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요즘, 아, 예전에는 한, 최근 한 몇 주 전에는 한국 중, 한국어 중계도 없어진 거야, 토론토 경기가.
아, 요새 해요.
요새는 또 다시 하는가 봅니다.
네.
근데 좀 아쉽다. 그래도 우리가 이 토론토라는 팀, 아직까지 류현진 선수의 소속팀이잖아요. 좀 다뤄줘야지.
그럼요.
얘기 좀 나눠봐야죠.
오늘 이제 일본인 좌완 투수죠. 강속구 투수, 이 기쿠치 선수가 등판해서 또 최악의 투구를 보이면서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맞습니다. 이 점 일 이닝 동안 피안타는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만 볼넷도 다섯 개, 그리고 사구가 두 개 있으면서 사 실점, 투구수 쉰네 개 만에 또 강판을 됐는데요.
아, 지난 일 일에는 이제 육 이닝 동안 일 실점 팔 삼진 여덟 개 잡으면서 호투를 했지만 우리나라 시각으로 유월에 한 번도 오 이닝을 넘긴 적이 없습니다.
음.
그만큼 올 시즌 내내 기쿠치가 대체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건 맞죠.
그래요. 오늘 경기에서도 이제 모든 구종이 제구되지 않는 모습이었고요. 일 회에도 이 볼넷, 이 회에도 이 볼넷, 삼 회 일 볼넷, 이 사구. 그러니까 여기에 투수 코치도 사이사이에 계속 두 차례나 방문을 했었는데 전혀 제구가 나아지지 않았고, 만약에 오클랜드가 일 회와 이 회 때 병살 하나씩 쳤거든요.
그렇죠.
병살 아니었으면 오늘 기쿠치 더 크게 털렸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죠. 올해 열여섯 경기에 등판했는데 오 이닝을 넘긴 경기가 여섯 경기니까 절반이 안 되는 거예요.
선발 투수로서의 자질이 없다, 이거는 사실상.
진짜 이닝 소화 능력이 문제인데 이건 역시 제구가 안 되는 게 너무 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적은 뭐 물론이고 불펜진에도 계속해서 과부하를 주고 있는 기쿠치 선수의 부진인데, 이게 삼 년 삼천육백만 달러, 사실은 굉장히 이 계약 당시에도 좀 의문이 있는 그런 계약이었잖아요.
아, 일 년 계약이나 이 년 계약을 이 기쿠치 선수 워낙에 구위가 좋다 보니까 로또 긁듯이 충분히 이 투자할 만한 선수라고는 생각을 했어요.
에프에이 시장에서 인기 많았어요, 실제로.
근데 이걸 삼 년에 삼천육백만 달러 주고 데려왔을 때 이미 여론이 좋지 않아. 이, 이미 그때 사실 망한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때, 그래서 당시에도 야, 역시 이 기쿠치의 도박이 성공을 했다. 이때 팀 옵션 안 받아들이고 에프에이 시장으로 나가는 선택 대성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첫 해부터 또 이렇게 부진에 빠진 모습입니다.
그렇죠. 음, 맞죠.
올 시즌 성적 삼 승 오 패고요. 육십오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 오 점 일이. 삼진은 물론 뭐 칠십사 개를 잡았습니다.
음.
볼넷도 마흔한 개, 비비나인, 그러니까 구 이닝당 내준 볼넷이 오 점 육팔 개, 메이저리그 일 등이에요.
아,
볼넷 진짜 너무 많이 내준다.
근데 뭐 기쿠치가 못하는 건 맞는데 아 진짜 몬토요 감독 요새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건 팩트야.
아니 선수한테 이런 악담을 해가지고 선수가 일침을 받고 막 각성을 합니까?
전혀 아니거든.
전혀 아니거든요. 이거는 팀 분위기를 망칠 수 있고 물론 교육 현장이랑 프로의 세계랑 다르긴 한데 아니 학생들 보는 앞에서 야 오늘 얘 때문에 점심 못 먹는다, 야 못해가지고 공부 이러면은 왕따 시키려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그리고 이걸 학생이라고 쳐요. 이거, 이건 교육적으로 좋지 않다고 쳐. 프로잖아.
그치.
몬테오도 돈 받고 하듯이 얘네들도 돈 받고 하는 프로 선수인데 프로 선수가 프로 감독이 프로 선수를 혼낸다는 게 이게 요새 시대에 말이 되는 겁니까?
그치. 요즘에는 케이비오 리그 감독도 이렇게 안 한다 말씀 드리고.
옛날에 뭐 케이비오 리그 감독이 뭐 더그아웃에서 발 갖다 엉덩이 차고 뭐 그런 시대야?
그니까 그건 아니지.
이거는 좀 너무하지 않았나 싶은데 몬테오가 어떻게 했냐면 스트라이크를 던지지 못하는 투수 뒤에서 플레이하는 거는 정말 힘든 일이다. 어? 그리고 지난번에 못했을 때 이십육 일이었죠.
귀엽다. 네, 밀워키전.
지난달 밀워키전 때는 기쿠치를 두둔하지 않겠다.
이거 류현진 나기 똑같잖아. 오늘 나 이 자리에 류현진을 옹호하려고 나온 거 아니야. 이런 거랑 똑같은 얘기잖아.
그렇죠. 그는 우리를 또다시 곤경에 빠뜨렸다.
날선 비판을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득이 없거든. 이렇게 말했을 때.
저희가 저번에 한번 다뤘을 때 댓글에 못하니까 욕먹는 건 당연하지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짜증이 났었는데, 이거는 프로 세계에서 감독이 선수에게 하지 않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드린 거예요.
음. 음. 팬이 아니잖아요.
음.
팬은 얼마든지 선수를 욕할 수 있는데 이 선수단을 운영해야 되는 감독이 왜 이러는지 그것도 공개적으로 인터뷰를 통해서 언론에 흘린다? 이건 좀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오늘 토론토 이 초반 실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삼 대 오로 패배를 했습니다. 육 회 때 경기 뒤집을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요. 무사 일, 이 루 찬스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게레로 선수까지 대타로 나왔지만 이제 타격이 불발이 됐었고,
더 큰 문제는 이제 채프먼이 좌전 안타를 때려냈는데 이 커크가 웬일로 커크를 돌렸다가 홈에서 아웃당하는 바람에 찬물이 팍 끼얹어진 거죠.
음. 그러니까 이때 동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찬스였거든요.
음, 그렇죠.
사 대 사, 아니, 삼 대 삼이 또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사 대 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 상황이었는데, 커크 선수가 또 이렇게 찬물을 또 뿌리고 말았습니다.
이게 지금 텍스, 이 토론토가 오 연패 중인데 오클랜드를 상대로 지금 최근 이 연패입니다.
그렇죠.
이제 오클랜드가 최근에 팀 승률이 얼마나 안 좋아요.
음.
사실 지금 토론토가 치고 올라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던 게 보스턴이랑 템파베이랑 한 경기씩 막 잡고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서로 물고 물리는. 음.
이런 상황에서 그냥 안정적으로 오클랜드 상대로 승리를 거뒀다면 지금 토론토가 이 위야. 근데 정작 토론토가 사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오 연패 중이고요.
음.
사십사 승 삼십팔 패, 뭐 오 할 삼 푼 칠 리의 승률, 아직까지 굉장히 좋은 승률이긴 하지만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 치열하죠. 지금 현재 사 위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사 위이긴 합니다만 와일드카드 삼 위이기도 합니다. 지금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의 이 양키스를 제외한 볼티모어 꼴찌를 제외한 세 팀이 일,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제 사 위 클리블랜드에 또 이 점 오 경기 차로 추격을 받고 있으니까 토론토 입장에서는 더 달아나지 못하는 게 아쉬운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그렇지. 어, 올 시즌 토론토의 연봉 총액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뭐 가우스먼이라던가 잡고 베리오스 선수랑 연장 계약 맺고 여러 가지 투자를 하면서 기쿠치도 영입을 했죠.
음. 기쿠치도 영입했잖아. 네.
그래서 연간 천이백만 달러씩 오르게 되면서 올해 기준 payroll이 일억 칠천만 달러, 칠천이백만 달러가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해랑 비교했을 때 연봉이 이천오백만 달러가 증가를 했는데요.
아, 그렇게 투자한 선수들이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젊은 선수들, 뭐 비셋이라든지 게레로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주축이기 때문에 앞으로 연봉이 더 오르면 올랐지 앞으로 떨어질 일이 좀 그렇게 많이 없어 보이는데 올 시즌 그렇기 때문에 월드시리즈 우승에 적기다라는 평가를 또 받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런데 지금 가장 많은 투자를 했던 선발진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말았어요.
음.
류현진 선수 토미존 수술 받으면서 완전히 이탈했죠. 기쿠치 지금처럼 못하고 있죠. 베리오스도 계속 부진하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마노아 선수 누가 있어? 그리고 가우스먼도 지금 이탈해 있습니다.
가우스먼도 음.
부상으로 이탈해, 잠시 이탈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없어요, 선발 로테이션에. 스트리플링도 그거 이 선발진 들어왔을 때 알죠? 스트리플링 선발진인데 초반에 잘하다가 항상 떨어지잖아.
초반에만 잘해. 맞아요, 네.
지금 약발 끝났거든.
네.
그래서 토론토가 지금 선발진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지에서도 트레이드 선발로 영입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뭐 프랭키 몬타스, 루이스 카스티요, 타일러 말리 이 선수들은 항상 이제 뭐 이름이 오르내리는 선발 매물이고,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이 파블로 로페즈, 마이애미의 파블로 로페즈 선수까지 또 후보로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이애미에, 마이애미가 신흥 투수 왕국이에요. 진짜 잘 던지는 선수 알칸타라 말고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문제는 마이애미가 어제까지 오 연승이었어요. 지금 오 할 승률을 맞출 수 있는 상황인데 이 팀이 앞으로 달려야 되는 팀인데 과연 리빌딩을 위해서 또 선수를 팔 것인가?
그렇죠.
그건 아니거든요. 그동안 기모은 시간이 얼만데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사실 마이애미는 조금 현실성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로페즈가 올해 연봉도 뭐 이백사십오만 달러고 에프에이 계약도 이천이십사 시즌 끝나고 나서 얻기 때문에 아직까지 마이애미가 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깁니다.
네.
로페즈를 일단 좀 제외를 해두고
그래서 나오는 얘기는 항상 뭐 정해져 있죠.
몬말카.
몬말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일단 뭐 오클랜드로 치면 이제 몬타스 얘기 나오고 또 이제 신시내티로 가면은 카스티오랑 <laughs> 말리 나오고 뭐 그런 거죠.
<laughs> 몬말카, 몬말카. 네. 신시내티. 네.
예.
이 중에서는 어떤 선수가 좀 제일 적합하거나 혹은 좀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뭐 사실 이 중에서 최고의 매물이라고 한다면 제 기준입니다. 제 기준으로는 이 루이스 카스티오의 구위가 너무 탐나요.
음.
평균 패스트볼 구속이 구십오 마일 이상에다가 체인지업도 메이저리그 최고의 체인지업을 던지는 선수잖아요.
음.
이 선수 같은 경우 구위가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토론토랑 굉장히 궁합이 저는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대가입니다.
음. 음.
이 선수가, 어, 오히려 몬타스보다 비쌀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오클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엄청 기-, 큰 대가를 안 주고도 데려올 수 있고 또 토론토랑 트레이드, 이 good trade를 한 경험이 되게 많은 팀이에요.
아, 그렇죠. 뭐 도날슨도 있었고.
도날드슨도 있고 이 팀끼리는 거래를 많이 한다고.
네.
채프먼도 있잖아요. 계속 이렇게 막 거래를 텄던 팀이랑 원래 트레이드가 잘 됩니다.
그쵸. 네.
근데 신시내티랑은 접점이 없고 맨날 보토 대, 보토 주면 안 될까?
아,
맨날 안 된대.
그치.
이런 식으로 트레이드가 일어난 적이 없거든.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오클랜드랑 몬타스 트레이드를 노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몬타스가 현재 또 어깨 부상 때문에 좀 약간 불안불안한 상황이기도 하고.
음. 그렇죠. 어깨에 약간 통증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라 그게 좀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토론토가 현재 선발 보강이 필요하다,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라는 거는 뭐 여러분들께서 또 다 동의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이제 뭐 한 달 남짓도 안 남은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 이제 트레이드 시장에서 어떤 선수를 데려오게 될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어쨌든 이 기쿠치 선수의 부진, 아 이게 좀 그래도 어, 류현진 선수랑 같이 한일 원투펀치를 이룰 것으로 기대를 마-, 모았던 선수인데 너무 부진하니까 좀 마음에 안 좋더라고요, 저는.
원투펀치라기엔 <laughs> 가우스먼도 있고 뭐 만화도 있고 뭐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토론토 팬분들 입장에서는 잘 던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지금까지는 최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쉽네요.
네, 어쨌든 이 토론토가 앞으로 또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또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내일 또 다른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